마지막으로 건강한 코를 위한 유지할 수 있는 방법 좀 알려주시죠.
예, 건강한 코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먼지가 쌓이기 쉬운 집안 청소를 깨끗이 해주는 게 중요하겠고요. 진공청소기를 사용하여 가지고 어, 카펫 같은 걸 쓰지 않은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. 코를 풀 때는 너무 세게 푸는 게 비강의 점막을 붓게 만들어서 좋지 않습니다. 실내 온도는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 정도, 습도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를 유지하게 해주시고요. 이부라, 이부자리 같은 것은 미리 깔아 놓으시고 먼지가 가라앉고 난 뒤에 주무시도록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코를 뚫어주는 스프레이 같은 것은 많이 사용하지 마시고 주로 전문의하고 상의하셔서 사용하시는 게 좋은 것 같고요. 외출 후에 뭐 몸에 묻어온 먼지는 충분히 터시고 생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건강한 코를 유지하는 비결까지 알려주셨는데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코비한의원의 이판재 원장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